<목소리> 레전드 히어로상륙전 카드배틀 경기 지 지금 바로 시작됩니다. 띵띵띠이이제 마지막 경기가 시작됩니다. 정도로 이도도로이지도이정도이도로이 정도로 이정도이 정도로 이정도 자 그럼 먼저 출전을 합니다. 쭈이익 쭈이익 분명히 마주보고 있군요. 아아 갑니다. 화끈하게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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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피 다는 속도가 엄청 피... 멀리까지 나옵니다. <끝> 네. 엄청 멀리서 찍어야 됩니다. 네. 드론 촬영 <끝> 우와 근데 에너지가 어, 어, 어? 반 정도는 깎은 것 같은데요? 어? 어, 반 넘게 깎았나요 지금? 어휴 쓰러졌습니다. 잘하시니까 이게 같은데 <끝> <끝> 옆포 선수 몸이 좀풀렸습니까 아, 가자요. 됐습니다. 그러면 바로 리셋합니다. 괜찮겠죠? 응, 할수 있어요. 그렇다면 반도바도 음... 갑니다. 어? 피가 어? 완전 많이 어? 에너지가... 한70% 정도 박혀 있었는데. 오버레스라고 해서 이겨낼수 있을까요? 안 되겠군요. 안 되는군요. 어? 우와. 우와. 어, 그래도 시합을 많이 하지 않은 것일까요? 어? 옆포 선수가 고마 쓰러졌습니다. 네, 여기 부디. 네. 아... 정 어, 계속 멋있기만 하군요. 멋있습니다. 뒷 모습. 전체 모습을 보여줄까요? 윽 사라졌습니다. 위. 어, 어. 어. 여퍼 선수는 출전 기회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마지막을 함께하겠습니다. 그리고 네. S 등급의 우승자 W와도 물론 두명 있지만 이긴. 하나, 어제 다 뽑혀서 한요야냐

뭐지 쟤 누구 리는 걸까요?

와우. <laughs> 아, 지금까지 드림배틀 경기였습니다~~ 이수아빠 였습니다. 안녕~~ 얘는 여기 속성에 가위고, 얘는 바알, 빠입니다 보자기. 네. 오. 오오오! 오오! 영웅들이 오오! 막 나타나고 있습니다. 영성은? 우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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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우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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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.